자, 여러분, 그 방금 전까지 티티 이 점 제이에스피를 실행했을 때에 어떤 결과가 나온다고요? 자, 보고 얘기를 할게요. 티티 점 제이에스피 실행 결과. 아, 실행하면은 어디에 있냐면 이거 티티 이만 실행할게요. 단독. 자, 실행했을 때 이런 결과가 나왔죠? 이해되셨죠? 이번에는 여러분이 직접 티티 삼 점 제이에스피를 만드셔야 돼요. 근데 티티 삼 점 제이에스피를 실행할 때 물음표 아이디는 아이디 육 번이라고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제가 테이블에 있는 값을 직접 입력한 거죠. 여러분 멤버 테이블에 있는 아이디를 입력하십시오. 이렇게 했을 때에 어떤 결과가 나, 나와야 된다고요? 아, 결과를 뻔히 알고 있는데 또 얘기하기도 그렇지만 얘기를 해드리면 키 값은 멤버, 회원 한 명이니까 배열이 아니고 뭐, 뭐 JSON이죠. 그죠? 요렇게 응답되게 해주세요. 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아이디가 아이디 십삼 번이군요. 시간 드릴게요. 티티 삼 점 제이에스피를 실행했을 때에 물음표 아이디는 아이디 십삼이라고 했을 때 데이터베이스 연동하셔가지고 요렇게 결과 나오게 해주세요. 시간 오 분 드릴게요. 야, 이거 못하면 진짜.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게 하시려면 방금 티티 이 점 제이에스피 있죠? 이거 그대로 카피하시고, 자, 여기서 티티 삼 점 제이에스피 그대로 붙이고요. 이걸 못하셨다면 좀 말이 안 되긴 해요. 여기서 select member list가 아니고 select member이고요. 회원 한 명 받아와야 되고, 오늘 이걸 도대체 몇 번 하는지 모르겠네요. 자, 디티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뭐 request get parameter, 뭐 이거 모를 수는 없죠. request get parameter 쌍따옴표의 id, 그리고 여기에 어, 멤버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디티오 저장. 이게 다죠. 자, 그래서 얘를 실행할 때 어, 뭘 줘야 되죠? 파라미터를 입력을 하셔야 돼요. 티티 삼 점 제이에스피, 자, 물음표 물음표 아이디는 아이디 육 번, 저 같은 경우 아이디 육 번 있으니까요. 여기까지. 자, 그럼 이제 이거 가지고 뭘 하실 거냐면, 여러분 여기 그 아까 했던 티티 일 점 제이에스피 열어보실까요? 티티 일 점 제이에스피를 여시고요. 여십시오. 티티를 하나 예를 들어서 제가 해드릴게요. 자, 여기다가 여기다가 어 이렇게 하겠습니다. input type은 텍스트 슬래시, 자, 버튼을 하나 만드시고요. 회원 한 명 조회라고 할게요. 회원 한 명 조회. 회원 한 명 조회. 아, 근데 이 소스 코드에 버튼, 버튼이 지금 두 개인데 이렇게 버튼이라고 해 놓으시면 어떤 버튼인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얘는 아이디를 주겠습니다. 아이디는 얘는 리스트 버튼이라고 할게요. 리스트 버튼. 밑에 있는 거는 그냥 디테일 버튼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그래서 얘는 지금 어, 샵 리스트 버튼 이렇게 해놓고, 자, 계속 진행할게요. 텍스트에다가 제가 이거를 어, 뭐라고 할 거냐면은 회원 한 명 조회를 눌렀을 때에 어떻게 하겠다고요? 티티 삼 점 제이에스피를 호출할 거예요. 아시겠죠? 다시 티티 일 점 제이에스피에 회원 한 명 조회를 눌렀을 때에 티티 삼을 요청할 겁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소스 코드가 너무 길면 또 여러분 힘들어 하실 수 있어서 티티 사 만드십시다. 티티 일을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이제 얘는 저장해두고 티티 사 만들게요. 티티 사 그대로 덮어버리고 위에 있는 것은 없애고요. 없애고 자, 이 부분이겠죠? 이 부분을 수정하는 거예요. 이 부분. 저는 지금 디테일 버튼이라고 했으니까 디테일 버튼이라고 해놓고 디테일 버튼 버튼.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그대로 가만히 둘 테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이렇게 해주세요. 여기 success. 어, 콘솔 창에다가 이 내용 좀 뿌려주세요. 여기 지금 회원 한 명 조회죠? 회원 한 명 조회하시려면 여기에 뭐 보내야 되죠? 파라미터 보내야 되는 건 아시겠나요? 지금 이게 티티 사니까 티티 삼을 요청할게요. 티티 삼. 티티 삼 점 제이에스피 요청한다는 건 아시겠나요? 파라미터로 아이디를 입력해야 되죠. 아이디는 저는 아이디 육 번 있어요. 여러분은 여러분들 걸로 바꿉니다. 네, 이렇게 요청했어요. 그러면 여기에 이 회원의 비밀번호를 출력해 주시면 돼요. 콘솔 창에다가 아이디 육 번에. 자, 이거 드릴게요. 비밀번호만 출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일단 여러분 같이 보시겠습니다. 설명드릴게요. 티티 삼 점 제이에스피를 실행할 때 파라미터를 입력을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아이디 육 번이었다고 가정하에 이런 결과가 나와요. 그거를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됐죠? 자, 그러면은 티티 사 점 제이에스피에서 티티 사입니다. 이게 티티 사에서 어, 회원 한 명 조회라는 버튼을 눌렀을 때에 티티 삼으로 가는 건 당연한 거고요. 아이디는 고정시켰어요, 지금. 저는 지금 조금 있다가 뭘 할 거냐면 텍스트 박스에 입력한 값을 보낼 거예요. 근데 그렇게 바로 하면 여러분이 너무 힘들어 할 것 같아서 제가 아이디, 아이디 여기라고 고정시켰습니다. JSON으로 받아올 거고요. 여기에 비밀번호만 출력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이런 값을 가지고 오는 게 obj 변수죠. 그러면 오비제이 점 멤버 점 피더블유라고 해야만 비번이 나옵니다. 네, 오비제이 점 멤버 점 피더블유 뭐 너무나 쉽죠? 네, 이렇게 했을 때 비밀번호 나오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티티 사 점 제이에스피 실행해서 에프 십이 번 개발자 모드 여시고 콘솔 창에서 찍히기만 하면 되니까 회원 한 명 조회라고 하니까 피더블유 육 나왔습니다. 자, 이거 드릴 테니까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게 뭔데요? 텍스트 박스에 아이디를 입력한 뒤, 그러니까 여기는 회원의 아이디를 입력해야 되겠죠? 아이디 입력해가지고 회원 한 명 조회라고 누르면 어떻게? 아이디 육이 날아가는 게 아니라 저 텍스트 박스에 있는 값이 날아가야 돼요. 자, 여러분 jQuery에 어떤 method 사용하셔야 됩니까? jQuery에 어떤 method가 있나요? 텍스트 박스에 있는 값 얻어올 때. val method, value, value, val method가 있어요. 이용해 주세요. 드릴게요. 현업에서 jQuery 씁니다. 그래서 jQuery는 잘 하셔야 되고요. 자, 여러분 같이 보실까요? 이거를? 자, 여기다가 아이디를, 아이디를 티엑스티라고 하겠습니다. 아이디는 뭘 주든 상관이 없고요. 자, 여기서 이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 어, 얘가 아니네요. <laughs> 얘가 아니고, 잠시만요. 어? 얘가 티티 사에서 이것을 아이디는 티엑스티. 자, 그리고 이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 어, 달러 가로 쌍따옴표에 샵에 티엑스티 점 val 요렇게 끝났죠. 음. 당연히 이제 비밀번호 나올 거고 일단 비밀번호 나오는지 확인하겠습니다. 회원 정보 나오는 게 더 좋겠죠. 좀 이따 다 찍어 볼게요. 자, 새로 고침 여기다가 얘는 좀 옆으로. 자, 아이디 육 번 회원 한 명 조회 하니까 비밀번호가 피더블유 육이 나왔어요. 그래서 회원 한 명 조회라고 했을 때에 이 부분에다가 회원 상세, 어, 정보가 나오는 게 좋겠죠. 아이디, 피더블유, 에이디디알, 테일 뭐 이런 거 이해하셨을까요? 네, div 태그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뿌리시면 돼요. 그걸 또 못하는 거 아닐까요? 안, 안 해도 되죠? 해야 됩니까? <laughs> div 태그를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뿌리세요. 아까 누구랑 똑같아요?
For each 해가지고 아까 왜 버퍼 배열 만들어서 push 해가지고 join 했던 거랑 똑같잖아요. 해보세요. div 여기다가 뿌려요. 아이디피더블유 에이디디알 텔을. 여러분, 어, 지금 이 시간에는 뭘 이용하시냐면 이왕 하는 거 엠디엔에 가시면 object라는 객체가 있어요. 여러분. MDN 가셔가지고 자바스크립트에 내장 객체 중에서 object가 있거든요. Object. 자, object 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내장 객체, 표준 내장 객체의 object. Object가 가지고 있는 어, 뭘 많이 쓰냐면요. method 중에서 keys를 좀 써요. 키, 키, 키값. 키값 다 데리고 오는 거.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거 그 static method죠. 여기 봐주세요. 이 예문 보실까요? 여기 보시면은 object가 있죠. 키값 다 데리고 와 라고 하니까 return type 뭐다? Return type은 이 method return type 배열 배열 키값 배열에다가 담아서 가지고 와요. 이해하셨나요? 이거 너무 많이 어렵습니까? 이거 하나도 모르겠습니까? 키값 배열에다가 넣, 넣어서 가지고 온다고요. 이거 이용해 주세요. 지금 하는 거. 지금 하는 거 키값이 몇 개 있는데 지금 object에 키값 몇 개 있어요? 네 개. 아이디피더블유 에이디디알 tel. 여러분, 이거 같이 보, 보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볼까요? Success 파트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비제이는 누구다고 생각하셔야 됩니까? 바로 이겁니다, 이거. 이거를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주석 처리 오비제이는 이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네요. 맞죠? 네. 어, 이미 그 JSON object로 넘어왔다고도 알고 계셔야 돼요. parse in, 아, parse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JSON 좀 parse 안 하셔도 돼요. 어, 데이터 타입 JSON이니까. 자, 그러면, 그러면 object 점 keys라는 object 객체가 가지고 있는 얘는 정적 method예요. Static. 그래서 object 할 때 O가 대문자입니다. 오비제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누구를 오비제이 점 member가 바로 얘잖아요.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줘야 돼. 그래야 키값이 addr, idpw, tel 이렇게, 그죠? 키값이 다 나오겠죠. 이거를 제가 배열에다가 집어넣고 있어요. 어떻게? 콜론에다가 줄바꿈까지 해가지고. 그래서 키값이 addr 나올 거고 값이 출력되겠죠. 이 부분 이해되십니까? 이거? 이거 대괄호 연산자 기억납니까? 그래서 이제 join이라고 하시면은 결과가 나오겠죠. 자, 여기까지 되는지는 확인하겠습니다. 새로 고침, 새로 고침. 여기다가 아이디 육 번 회원 한 명 조회라고 하니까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이해하셨습니까?
어, 이 부분 너무 많이 어렵나요? 이거 template 문자열로 바꿔주는 것이 훨씬 좋겠죠? 제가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었지만 template 문자열도 연습하십시오. 아시겠죠? Template 문자열도 까먹은 거 아니죠? Template 문자열은 반드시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왜냐면은 React Vue에는 무조건 합니다. 자, 그 다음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남은 시간이 약 이십 분인데 저 이걸 원합니다. 뭘 원하냐? 여기에 지금 회원 목록 있죠? 자, 여기 봐주세요. 티티 일 점 제이에스피에 회원 리스트라고 하니까 회원 리스트가 나왔죠? 나왔죠? 네, 그런데 여러분 아이디 십삼을 누르잖아? 클릭하잖아? 그러면 화면이 이동되지 않고 이 회원의 비밀번호가 옆에 떠야 돼. 비밀번호 옆에 뜨는 건 너무 어렵겠다. 아이디 십삼을 누르면은 회원 상세 페이지가 여기 나와야 돼. 다시 할게. 아이디 십삼을 클릭해. 그러면은 여러분 자바스크립트에서 어, 글자 위에다가 마우스 오버하면 손 모양 나오는 애가 누구예요? 아니, 이게 지금 링크 걸려져 있어 없어? 없잖아. 손이 나와야 되잖아. Underline 나오고. 그게 누구냐고. A 태그죠. 근데 여러분 A 태그는 href가 있지. href는 어떻게 되지? 유알엘이 바뀐다 안 바뀐다? 화면 전환이거든요, 무조건. 맞죠? 그래서 A 태그에다가 href 샵 한 적 있다 없다? 예, 했어요. 했는데 또 안 했다 그러네. 내가 그 얘기 했잖아. 내가 눌러가지고 화면 이동하는 거를 안 하고 이렇게 누르는 효과로 많이 사용됩니다라고 했잖아. 했잖아. 왜 안 했다 그래? <laughs> 이런 정말. 아이디 십삼을 클릭했을 때 화면 이동하면 안 돼. 우리 지금 뭐 배웠어 오늘? 오늘 뭐 배웠냐고?
아니 아약스 아니 A
<laughs> 네, AJAX, 아작을 내고 싶지? AJAX를 배웠습니다. AJAX라고 표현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아작을 내고 싶겠죠. 그래서 어떻게 아이디 십삼을 클릭했을 때 바뀌면 안 돼. 그래서 A 태그에 href 샵이야. 맞지? 그런데 나는 어떻게 해야 되니? 서버에 갔다 와야 되잖아. 방금 했잖아. 회원 상세 페이지 보는 거. 그래서 나는 아이디 십삼을 클릭했을 때에 여기 회원 정보가 나왔으면 좋겠다. 회원 정보 아이디 피더블유에이디디 텔. 어? 방금 했잖아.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힌트 줄게. 자, 일단 티티 일 점 제이에스피 열어봐 주세요. 티티 일 열어요. 여십시오, 일단. 의지가 없네요. 그 보니까. <laughs> 이렇게 여시고. 이렇게 해야 되겠네. 중괄호 열고 닫고 필요합니다. 일단 소스 코드가 늘어날 거니까. 중괄호 열고 닫고를 일단은 만드시고요.
자, 여기다가 어떻게? A 태그로 감쌀 겁니다. 누구를? 자, 봐봐. buffer 점 push에다가 쌍따옴표에 꺽쇠 열고 A 태그에 href는 뭐? 어, 샵, 샵 처리를 해, 일단. 맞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onClick 했을 때, 이거 이렇게 해도 상관없다? onClick 했을 때에 나 누구 부를 거냐면은, 일단 뭐, 디테일, 아, getMember 할까? 회원 한 명 가지고 와주세요 라고 할게. 이 로직 이렇게 짤 수 있다.
네.
음. 근데 여기다가 뭐라고 할 거냐면 this라고 할게. 그리고 나 여기서 A 태그로 닫아버릴게. 너무 어렵니? 어, 어렵긴 어렵겠죠. 그럼 getMember를 어디다가 만들어야 돼요? 아, 여기다 <laughs> 만들어야 되겠죠. 여기다가 function getMember. 이제 나 여기에 뭐 들어오죠? this가 누구예요? 아, this가 누군지 몰라?
상세 정보.
A 태그.
아, 네.
어? 태그 안에서의 this는 <laughs> 자기 자신이잖아. 그래서 A 태그. 그래서 나 지금 뭐 할 거냐면 콘솔 창에다가 대답만 해줘. 내가 로직 짤게. 이 대답이나 해주라. 대답도 잘 못하고 이러지 말고. A 태그 점 혹시 어 inner 어, HTML 기억나?
네. 네.
이건 순수하게 자바스크립트 소스 코드예요. jQuery 아니고.
네.
자, 질문. 이거 찍으면 뭐 나올까, 콘솔 창에?
Push.
예?
멤버 아이디.
맞아요. 멤버 아이디가 출력이 돼요. 보실래요? 티티 일 점 JSP. 자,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여기에 새로 고침 회원 리스트. 어, 링크 걸려졌다. 유알엘은 안 바뀝니다. 콘솔 창에 뭘 찍어놨다 내가? 아이디 십육, 아이디 십 번, 아이디 십칠 번. 자, 여기까지 해줬다. 지금 뭘 해야 되죠? 우리 여기서 어떤 로직 짜야 되니?
데이터베이스.
AJAX 해야 돼. 달러점 AJAX.
네.
아니, 달러점 AJAX로 뭐 회원 한 명 조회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 문장 어디 있어요? 티티 사, 티티 사 점 제이에스피에 이미 만들어 놨잖아. 복붙하면 돼. 이걸 못한다는 건 지금 말이 안 되는데 지금 다 짜여져 있는 거를 그냥 밥상을 차려줬는데 밥을 떠먹으라 했더니만 밥도 못 떠먹고 앉아있는 그런 딱 그런 현상이에요. 모르겠어요. 여러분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앉아 계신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계속 제가 뼈 때리는 얘기를 해서 내가 믿겠지만 그 뭐 그냥 눈만 뜨고 있다고 뭐 집중하나? <laughs>
티 사 아 티티 사 점 제이에스피도 한번 주세요.
예, 한번 드릴게요. 이거 복붙하면 돼. 못하면 이상한 거다. 일단 티티사도 드렸습니다. 일단 기다리고 있을게요.
뭘 하라고 했는지, 선생님 사실 뭘 하라고 했는지 나 모른다 라고 한다면 다시 얘기해 줄게. 티티 일 점 제이에스피에서 회원 리스트 누르면 링크 걸리는 것까지 제가 해놨어요. 아이디 오 번이라고 클릭했을 때에 여기 밑에 있잖아. 여기 밑에 회원 상세 정보가 나오게 하면 돼. 근데 이 로직은 이미 어디에 답이 다 있다? 티티 사 점 제이에스피에 다 만들어놨어. 복붙하면 돼. 복붙. 와, 여기까지 못한다면 진짜 말이 안 된다. 여러분, 이거 같이 해보겠습니다. 티티 일 점 제이에스피에 어떤 걸 가져가셔야 되냐면요. 일단 얘는 가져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해야 되니까요. 그죠? 저 이거 카피할게요. 이걸 일단 복사를 해가지고 티티 일 가져갑니다. 티티 일에다가 일단 여기다가 붙일게요. 이렇게. 아, 여기다가 붙이면 안 되는군요. 어디다가 붙여야 되죠? 안에다가 붙여야 되네요. 여러분, 이제 이런 로직은 어떻게 바꾸면 되겠어요? 여러분, 여기 좀 지저분한 게 리스트 버튼을 클릭했을 때에 그리고 디테일 버튼을 클릭했을 때에 이렇게 나왔죠? 네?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바깥쪽으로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function, function, 어, 리스트 버튼 클릭 function. 어, 이거 좀 이상한데. 리스트 버튼 클릭, 음, 클릭 리스트 버튼이라고 할까? 요렇게 하지 말고 요걸 이렇게 바꿀게요. get member list로 바꿀게요. 예. Function 이름을 get member list로 바꾸겠습니다. 네. 그리고 AJAX 있죠, 이거. 이 문장 말이에요. 이걸 싹둑 오릴게요. 잘라요. 잘랐죠? 여기 붙일게요. 네. 너무 어렵나요? 그럼 여기서는 뭐라고 하면 됩니까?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되죠? 네. 여기서 어떻게 하면 돼요? 내가 방금 getMemberList를 만들었잖아요. 아니, 호출해야죠. 여기서 등록. getMemberList 등록.
예.
이때 너무나 조심해야 되는 건 괄호 붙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안 돼요. 괄호 붙이면 어떤 효과냐면 시작하자마자 버튼 누르지도 않았는데 얘가 호출돼요.
네.
절대 이거 괄호 넣으면 안 되고요. 그 다음 여러분 디테일 버튼은 어디다가 만드셔야 되냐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 여기 봐주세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요. 여기 getMember라고 만들어 놨죠. 그래서 이 문장이죠. 이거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를게요. 잘라가지고 이쪽으로 가져가면 되네요. 이거 여기 getMember에서 하면 되는 일이었네요. 맞죠? 그래서 밑으로 내려와서 어, 잘못 잘랐네. 여기까지는 없어도 되네요. 요거 이거는 없애버리겠습니다. 이거는 없애고. 자, 이제 됐죠? 이거는 없애요. 그렇잖아요. 얘만 있으면 될 거 아니에요.
네.
자, 그래서 위쪽으로 다시 올라가가지고, 올라가가지고, get member일 때랑 get member list일 때랑 이렇게 둘로 나눴어요. 그리고 어떻게 get member 했을 때 this 이렇게 해놨고 위쪽으로 가가지고 a tag 점 inner 에이치티엠엘이 누구다? 이거죠. 이거잖아요. 그쵸? 자, 근데 굳이 굳이 내가 내가 이걸 jQuery로 바꾸고 싶어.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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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jQuery로 바꾸면 어떻게 바꿀 수 있다? 혹시 아십니까? jQuery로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어요? 이건 자바스크립트잖아요. jQuery로 바꾸는 방법. 자, 달러, 달러, 괄호, 뭐? A 태그, A 태그라고 해주셔야 돼요. A 태그 객체. 객체에다가 쌍따옴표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문자열도 아니고. 자, 여기다가 점, 뭐, 텍스트 기억납니까, 여러분?
어,
시작 A 태그와 종료 A 태그 사이에 있는 값 얻기.
네.
텍스트 괄호가 있습니다. 이렇게 jQuery로도 바꿀 줄 알아야 되겠죠. 끝났네요. 그리고 모두 다 끝났고 여기 보시면 지금 div 태그가 하나가 있죠? 얘는 리스트, 어, list result라고 할게요. 하나는 detail result라고 하죠. 뭐. 음? 지금 result가 두 개 있어야 돼요. div 태그 두 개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list result에다가는 요거 get member list는 이걸로 바뀌고 그 다음에 detail result는 여기서 바꾸고. 자, 저장해가지고 잘 되는지는 지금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자, 이게 티티 일이죠. 자, 새로 고침 회원 리스트 클릭 하니까 여기 잘 나오네요. 그죠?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일단 이거를 드리고 나서 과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과제는 꼭 해오시기 바랍니다. 어떤 과제를 낼 거냐? 여러분, 우리가 수업 시간에 input type radio를 배웠거든요. Input type radio 기억납니까? 예. 이거는 굳이 이제 그 우리가 라디오를 연습할 건데 여기 보시면 회원 리스트라고 눌렀을 때 아이디 앞에 라디오 버튼을 만들어 오세요.
예.
라, 라디오를. 그리고 버튼 이 맨 마지막에 보기. 회원 정보 보기. 그러니까 라디오를 선택해가지고 회원 정보 보기라는 버튼을 누르면은 여기에 나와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습니까?
네.
다시 회원 리스트 누르면은 각 아이디 앞에 라디오 버튼이 나와요. 그리고 밑에 뭐라고 돼 있냐면 회원 정보 보기. 내가 아이디 오 번을 선택을 하고 회원 정보 보기라고 누르면은 AJAX로 회원 디테일 정보가 밑에 나오면 됩니다.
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